일일 일제 하루에 한 문제씩 중요하고 핵심적인 문제를 함께 살펴봅니다. 자, 오늘의 문제 한번 보기 보세요. 보기를 보니까 일단 전치사가 좀 우세한 그런 상황이죠. 전치사는 앞과 뒤를 어떻게 이어줄 것인가 그 흐름을 보셔야 돼요. 자, 앞쪽을 보니까 some visitor들은, 일부 방문객들은 선호합니다. 뭐를? Taking a casual walk, 그러니까 가볍게 걸어 다니는 것을 더 좋아해요. 성 주변을 가볍게 걷기를 더 원해요. 그리고 문장은 끝났어요. 음. 일단 할 말이 끝났으면 뒤에는 수식어가 오는 거죠. 그런데 밑줄 뒤로 보니까 doing이 보입니다. 이 경우는 이 doing을 두 가지 방향으로 볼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볼 수 있냐? 첫 번째는 전치사 뒤에 어, 전치사 뒤에 doing이 와서 동명사로 처리하면 전치사 구가 돼서 수식어로 처리할 수가 있죠. 또 하나의 방법은 뭐예요? 이 doing을 분사 구문으로 보면 부사절 접속사, 어, 부사절 접속사 while 같은 거, when 같은 거 오면서 doing을 분사 구문으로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이 doing을 동명사로 보는 거고요. 두 번째 경우는 분사, 특히 분사 구문으로 보는 거죠. 음. 자, 어느 쪽으로 봐도 어차피 둘 다 수식어 덩어리를 만들기 때문에 doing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전치사도 좋고 부사절 접속사도 좋습니다. 현재 보기에는 부사절 접속사는 없어요. 그래서 이 문제는 동명사와 전치사의 조합으로 일단 방향을 잡습니다. 음. 그럼 동명사랑 친하면서 의미 전달을 이어줘야 되는데 토익에서는요, 동명사를 엄청 좋아하는 전치사가 몇 개 있어요. 제가 앞전에도 설명 한번 드렸지만 by, before, instead of, without, 그리고 rather than 이런 것들이죠. 그리고 upon도 들어갑니다. 이런 것들이 동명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오늘 보기에도 딱 보자마자 동명사를 엄청 좋아하는 전치사가 하나 보입니다. 바로 instead of이죠. Instead of이 instead of doing 하는 것 대신에 라는 뜻으로, 뭐뭐 하는 것 대신에 라는 뜻으로 instead of doing 이렇게 동명사를 굉장히 좋아해요. 음. 그래서 전치사 instead of이 doing을 좋아해 라는 걸 알고 있는 분은 얘부터 넣어볼 수 있죠. 그러면 보기 각각을 넣어본 것보단 시간을 더 줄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역시 토익은 출제 트렌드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렇게 평소에 출제되더라 라는 것을 감안해서 문제를 접근하는 거죠. 그래서 instead of을 먼저 넣어서 doing 하는 것 대신에 이렇게 하는 걸 더 좋아했다. 맥락 딱 떨어지면 끝난 거죠. 어, 자, 그럼 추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여기에는 instead of 대신에 넣을 수 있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. 뭐뭐 대신에란 뜻으로 하나 적어 두실게요. Rather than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Rather than. 음, rather than도 rather than doing 하기보다는 뜻으로 똑같이 뒤에 doing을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rather than doing instead of doing 이거였어요. 뭐뭐 하는 거 대신에. 입에 한번 붙이고 갈까요? Rather than doing instead of doing. 한 번 더요. Rather than doing instead of doing. 그렇게 한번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의 일일 일제였습니다.